네, 오늘은 스타 쁘디 코디 세트를 가지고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이때는 칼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은 엄마를 도움 받아가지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 정도를 해고 고정시켜주는 것을 좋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올게요. 좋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네, 됐습니다. 네, 오프. 크게 이거는 네, 액세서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슈즈고요. 이거는 헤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입니다. 차밍스톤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네, 마칠게요. 빠빠이.